치즈 폭탄밥 붐! 우후! Alright, alright, alright. 이거는 모짜렐라 치즈, 체다 슬라이스 치즈, 그리고 설탕, 스팸, 참치, 케찹, 옥수수콘, 참기름, 숟가락, 고추장, 이 정도로 준비했는데 케첩 1.5숟가락 정도와 고추장 1숟가락, 설탕 0.5숟가락을 넣어줍니다. 재료 준비를 이제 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아빠가 해주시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치는 기름을 빼고 햄은 먹기 알맞은 크기로 썰었고요.
그만, 너무 많다.
아빠가 이 정도 보셨잖아요. 자, 이제 준비된 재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치를 기름 뺀 참치를 넣고요. 햄을 넣어줍니다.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더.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만든 특제 소스를 너무 밥에 비해 적은 것 같지만 어쨌든 넣어줍니다. 양념이 잘 배게 밥을 섞어줬고요. 이제 치즈를 넣어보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을 넣고요. 왜 이렇게 구멍이 작지? 너무 많은 건데. 이제 약불로 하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그리고 그 치즈가 녹는 동안 주변 정리도 해줘야 됩니다. 바보 치즈? 바보 아니에요. 단지 좀 모자랄 뿐이지. 자, 이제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어? 다 녹은 것 같은데요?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좋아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봐. 개봉.
오, 맛있겠다. 써니라는 것 재료라고 합니다. 오, 오, 맛있어 보인다. 한 가지 정말 안타까운 점은 콩밥으로 했다는 점이에요. 햄이랑 참치 들어가고 치즈까지 들어갔는데 치즈 들어가고 매콤한 것까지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자, 그럼 다음에도 다음 영상은 뭘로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 그럼 이만.